칠드라이버가 왔어요. 마검인데요. 1호기의 복수를 위해서 강철박이를 드는 게 좋을까? 근데 이거 들고 이제 트라빈컬 가면은 3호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 1호기의 영혼 수집하러 왔습니다. 다크소울이라는 게임 해보셨나요? 다크소울에서 죽으면 그 자리에 영혼 머물러 있거든요. 그럼 회수해야죠. 예.
이곳에 사악한 대지를
1호기의 영혼을 계승받으러 왔습니다. 한 번만 더 돌자고요? 싫어요. 메피한테 유니크 먹기. 아이, 고맙습니다. 메피한테 유니크 먹기 미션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한번 매찬 욕심 부려보도록 할까요? 매찬 수합 오지게 해버리기. 매찬 목걸이 딱 껴주고 머리도 3개의 두뇌 딱 껴주고. 아, 용병이 잡았네. 괜찮아, 오히려 좋아. 매찬 23% 더 추가돼가지고 200%의 매찬으로 잡아버린 메피스토는 장비가 떨어진 게 맛이 없는데요.
세상에 평화가 오리.
바닥에 떨어진 템 자체가 맛이 없는데 그냥. 어? 커절이 나오면서 커절을 뽑아주면서 미션 성공해버리기. 아, 이거 좀 뿌듯하거든요. 예. 좋은 베이스에 야만용사 뚜껑 나오면 거기다가 화로나 방벽 같은 거 만들어주면 더 맛있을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나 누구? 노세민요 삥바바 이미 액트4를 도착한 이상 화로 방벽 이거는 조금 짜치죠. 슬가 먹을 거니까 우리 디아 형이 챙겨준다 했으니까. 아이템 wishlist 작성해야죠. 레이븐링, 그리멜름, 안수, 귀염 뚜껑, 워부츠, 고블린토, 아니면 레어 목걸이 쌍읍 달린 거? 듀리엘 껍질은 당연히 먹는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말룬 나와주면 너무 맛있을 것 같고요. 서약 준비해야지. 디아 잡고 유니크 먹기. 디아 잡고 유니크 당연히 먹지. 예약해놨지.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 아무튼 준다 했음. 이미 로드맵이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시곤벨트! 시곤벨트! 좋거든요. 시곤 3셋 나쁘지 않죠. 매찬이 올라가 버리니까요. 이 정도 매찬이면 투구만 바꾸고 다녀도 되기 때문에 반지 2개 바꿔주고 대가리 3개의 두뇌에다가 이렇게 끼면 매찬 204%. 첫방에 슬가가 딱 나와주면서 어림도 없죠?
너에겐
어? 아, 유니크로 주지! 아, 맛있기는 한데. 아, 달리기 생명력 파죠? 아주 그냥 훌륭한 부츠긴 한데 약간 서운한 건 어쩔 수 없다랄까? 아, 그 와중에 디아블로가 유니크를 줬습니다. 미션까지 성공해버리면서 시곤 벨트를 먹었다고 좋아했는데 알더를 끼고 강타장 차고 하는 게 좀 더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일단은 벨트 장갑만 차고 알더 부츠가 생명력도 많이 올라오고 파저도 엄청 많이 올려줘서 저항 여유도 좀 생기고 하니까. 대신에 번개 저항이 요게 번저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접지 이런 거 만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접지보단 화로가 더 편하긴 한데. 교복? 아, 저거 색깔이 약간 좀 그거 같다. 까비요. 어, 뭐야, 교복이네! <laughs> 아, 근데 생명력 58을 포기하는 게 맞나? 딱 26레지. 아, 맛이 갔지만 그래도 껍질 벗자. 에, 서포트 스킨 아머. 아, 교복 룩 진짜 개쓰레기. 아, 갑옷 오래 썼다. 마귀 껍질 진짜 되게 오래 썼네요. 이거 진짜 액트1에서 먹어가지고 야무지게 썼네. 교복으로 더 빠른 find 아이템과 더 높은 함성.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좋게 좋게 생각하자고. 함성도 올라가고. 하지만 이 교복을 바라지 않아요. 소서 교복을 먹었는데 뭔 놈의 욕심이 이렇게 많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제가 바라는 교복은 이게 아니라 듀리엘 친구의 껍질이거든요. 듀리엘 껍질만 있으면 해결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갖고 싶습니다. 크랩 장갑 두 번만 만들어보죠.
용사여.
사실 듀리엘 갑옷이 나왔으면 제일 베스트였었던 것 같은데 조금은 아쉽습니다. 어? 샤크 스킨 두 개 바로 나왔네? 뿅! 강타 확률 6 뭐야. 20공속 쌍레지 들어가자. 아유. 오, 뭐야, 쌍레지네. 강타 확률은 5%밖에 안 되지만 레지가 합이 52? 개지렸다. 시권자가 맞길래요. 그냥 공속 필요 없다. 이 정도면 오히려 좋아. 10강타장이요? 아니야. 왜냐면 저걸 왜 좋아하냐면 파저잖아요. 이제 신발을 고블린 토우나 워부츠 차야죠. 알더부츠 차고 평생 살 거야? 아, 나는 못 참겠는데 워부츠. 선혈기수 타고 날아갈 건데 고어라이더 타고. 아, 나 새 신발 신고 뭐 점프하고 싶다고. 머리가 하늘에 닿고 싶단 말이죠. 알더부츠 벗을 생각하면 당연히 저장갑이 더 좋죠. 어? 그러네. 그때는 안수를 껴야 되네. 아니, 나 그 생각까지 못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그때는 안수를 차야 되네. 마나가 82나 달렸네. 마임이랑 이거랑 고민하는 게 더 웃기긴 한데 왜 이게 차고 싶지 나는? 왜 이게 끼고 싶지? 매찬 오프의 기적을 한번 믿어볼까? 나는 퀴레스에 만들고 싶은데 일단 주소는 보죠. 아! 투지 갑옷? 소서 교복? 역시 투지 갑옷인가? 네, 멋있긴 해요. 역시 갑옷은 멋있는데 머리가 좀. 교복도 좋긴 한데 뭐 둘 다 갖고 있다가 헬에서는 뭐 필요한 거 골라 써도 되고.
어서 오세요, 용사여.
교복 룩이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긴 해요. 디아블로 이상하게 룩게임이거든요. 이 시절에도 룩달 게임이었거든요. 심지어 룩을 사람들이 볼 수도 없는 인벤토리의 룩까지 신경 쓰던 근본 있는 게임이라서 중갑 좀 참을 수 없긴 합니다. 예, 예로부터 내려오던 거라 가지고 이게 본능이에요, 본능. 아, 레이저보 뭐야! 일단은 디아 잡고 슬가먹기는 네, 당연한 얘기지만 <laughs> 쉽지 않은 여정이었다. 형님이 왕 도네이션 해주면서 친구 2명을 보낸다고 했는데 제가 좀 나름 강해진 것 같기 때문에 2명의 친구 업고 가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투지를 만들겠습니다. 갑옷은 뭐 유동폭이 없어가지고 기대할 만하시는 건 없을 거예요.
코룬이 두 개가 있어서 한 개만 있었으면은 제가 아꼈을 텐데 이미 좋은 무기가 하나 있으니까요. 사이코 엘드 딱 투지 갑옷 껴주면서 피하기에 레지도 있어서 생각보다 레지가 많이 빠지진 않아요. 그리고 페널티를 갖고 있긴 하지만 지구력 고갈 속도 감소랑 이속이 메꿔줄 겁니다. 저 페널티를. 오씨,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 않아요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빠지는 건 타고난 저항을 생각했어야 되는데 타고난 저항 생각 못해서 번저가 생각보다 더 많이 빠지네요. 번저가 마탱이 가버렸는데. 썬더갓이요? 형님 35레지 썬더갓은 썬더갓 손절해요. 저거 35레지로 썬더갓 차면 버닝소울한테 구워져요. 경험자임 경험자. 칼? 어? 무덤 손바닥. 이게 지금 사실 카생에서도 유효템이거든요? 안소 하위호환이긴 한데 카생은 언데드가 더 많아요. 사실 데몬은 베놈로드밖에 없습니다. 디아블로랑. 장갑 레지가 너무 맛있긴 한데 빼도 냉기저항만 빠지고 화염저항은 안 깨져서 일단은 무덤 손바닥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나름의 spec up이에요. 나름의. 확실히 세진 것 같은데요? 4인방인데 잡는 속도 좀 빨라진 것 같지 않나요? 어? 세트 목걸이 이거 이라타면? 아, angelic. 제가 angelic 반지가 있거든요? 한 짝이 있어요. angelic 껴가면은 어뢰가 엄청 올라가고 피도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생명력이 야무지게 올라가요. 거의 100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우, 체력 수치 봐. 1100 됐다. 1100. 여기에다가 시건장갑 벨트를 차는 게 가장 이상적인 세팅이긴 할 텐데 좀 뭔가 손이 안 가네. 슬가 먹으면 걱정 끝이긴 해. 맞긴 해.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슬가긴 해요. 어! 메거리! 이거 버리죠? 피가 없어서 좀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메거리 너무 맛있거든요. 저 윙드 헬름일 수도 있나? 색깔이 약간 금색인데? 세트 윙드 헬름이 떠주면 딱! 아! 근데 스틸 드라이버가 왔어요. 마검인데요? 1호기의 복수를 위해서 강철박이를 드는 게 좋을까? 랄솔 최상급 에메랄드거든요? 에메랄드 맞네요. 이거 좀 말도 안 되게 좋은 무기나 보세요. 미쳤어요 이거. 이게 개 미쳤다니까. 일단 들어는 봅시다. 자, 지금 데미지가 483에 653이거든요. 들면 딱! 와, mastery 없이 1360. 근데 이거 들고 이제 트라빈컬 가면은 3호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쯔바! 와, 드디어 쯔바! 강철박이보다 더 맛있는 쯔바! 저거 삼소캐시였으면 좋겠다. 삼소 쯔바 들어가자! 빡! 아! 나무게!